베리의 헬로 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 토이트리에서 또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안녕 여러분의 귀염둥이가 왔어요. 빠르고 활달한 스포츠카로 크기는 작지만 강하다! 난 따라쟁이 노바. 에반이 하는 말은 다 잘 따라하지. 에반 어딨어? 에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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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반 프라임! 두 대의 자동차가 합체! 영웅으로 변신! 믿음직하고 용감한 영웅 에반 프라임! 두 대의 자동차가 합체해 최강의 순간 변신 카봇이 탄생! 헬로카봇의 에반이 나타났어요. 바로 에반 프라임이에요. 그럼 베리랑 함께 상자를 살펴보러 가볼까요? 슝슝슝! 친구들, 상자에 카봇인데 에반이라고 써져 있어요. 신기하죠? 에반 프라임인데 이번에 카봇에서 에반이 차원을 넘어서 카봇 세계로 왔대요. 생긴 거는 꼭 에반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장난감의 형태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수평 합체! 뒤에서 에반과 노바가 있는데 노바가 뒤에서 에반을 치면은 갑자기 자기가 스스로 합체가 된대요. 에반, 발랄한 성격을 지닌 귀염둥이 스포츠카. 말투가 빠른 편이며 등장할 때는 신나는 클럽 음악이 흘러나온다. 안녕 여러분, 귀염둥이가 왔어요. 친구들, 우리 터닝메카드의 에반은 약간 영웅이니까 묵직한 모습을 보여왔었는데 여기서는 귀염둥이로 나오네요. 노바, 다른 카봇들의 흉내를 잘 내는 따라쟁이 자동차. 에반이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 따라다닌다. 친구들, 터닝메카드에 나오는 다나와 다비처럼 이 노바가 에반의 말투를 계속 꼬리를 잡듯이 따라잡나 봐요. 한번 애니메이션에서 얼른 보고 싶네요. 그리고 에반 프라임! 에반과 노바가 합체하면 멋지고 늠름한 영웅으로 변한다. 합체 후 바퀴를 이용해 빠르게 달리기도 하고 로켓 부스터를 이용해 비행도 한대요. 강력한 얼음의 칼, 블리자드 소드와 엄청난 스피드로 달리는 슈퍼 대시! 물로 공격을 방어하는 미스릴 아머 기술을 사용한다네요. 친구들, 터닝 메카드의 기술과 똑같지 않나요? 블리자드 소드, 이렇게 얼음의 칼로 하는 거랑 슈퍼 대시, 빠르게 달리는 이렇게 팡 부딪히는 거. 다른 점은 우리 터닝 메카드에서는 에반은 이렇게 달려나가잖아요. 발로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에반 프라임은 여기서 스피드, 스케이트를 타듯이 다닌대요. 그럼 우리 에반 영웅, 에반 프라임을 한번 뜯어볼까요? 짠! 에반이 이렇게 생겼네요. 친구들, 깜짝 놀라지 말아요. 슉! 슉! <laughs> 에반이 상체랑 하체가 슉!
분리가 돼요! 세상에. 자, 얼굴은 우리 에반이랑 똑같이 생겼죠? 여기서 잠깐! 그럼 우리 터닝메카드의 에반을 불러볼까요? 에반! 안녕! 에반이 나타났어요. 그럼 우리 에반도 팝업을 시켜서, 요즘에 참 에반이 난린 것 같아요. 에반 킹도 나오고 조금 있으면, 그리고 에반 프라임, 여기 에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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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반! 보면은 우리 이 가슴팍에 있는 거랑 머리에 뿔 있는 거랑 파란색인 거랑 매서운 눈매가 둘이 닮았죠. 그래도 에반 프라임이 조금 더 정교하죠. 이런 거. 어깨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팔도 이렇게 되고요. 신기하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동차로 변할 때 뚜껑의 모습인데 이렇게 오, 이렇게 들어간다. 그리고 여기 오, 신기하네요. 에반 프라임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두 개가 합쳐져서 그런 건가 봐요. 자, 그럼 우리 에반 프라임을 댕강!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자동차 모드로 에반과 노바로 변신을 시켜볼게요. 짠! 얘가 에반. 자, 이번엔 노바. 노바도 완성! 친구들, 에반과 노바예요. 에반과 노바가 합쳐지는 모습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왠지 메카니멀고로 외쳐야 될 것 같지만 그냥 에반 프라임 합체! 아! <laughs> 완전 순식간에 합체하는데요? 합체 장면 친구들 봤어요? 슬로우 모션으로 한 번 더. 에반과 노바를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킬게요. 이엽, 에반 까꿍. 합쳐지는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척척 달라붙어요. 얘네가 합체되는 이유가 여기에 서로 자석이 있어서 우리 터닝메카드 이거 메카니멀 고 할 때도 그 카드 안에 자석이랑 반응을 해가지고 팝업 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여기 자석끼리 맞물려가지고 하는 거래요. 이름이 바로 Dual Magnetic System! 너무 신기하죠? 다시 한번 또! 이게 너무 정교하게 잘 맞물리는데요? 오! 잘 붙어요, 되게. 그럼 어느 정도의 가까이에서 붙는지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사이가 봐요. 오! 봤어요, 친구들? 에반이 뒤로 슬슬슬 오더니 팍! 변신을 했어요. 너무 신기해. 자, 이번엔 베리가 노바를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에반을 잡고 있을게요. 에반을 살살살살 살살살살 어느 정도? 어! 베리가 지금 에반을 잡고 있어서 노바가 변신을 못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변신이 되게 여기 앞에만 살짝 잡고서는 슬금슬금 갈게요. 슬금슬금 슬금 슬금 슬금. <laughs> 짜잔! 이게 합체하는 게 너무너무 재밌어요. 신이 나네요. 웅성웅성웅성웅성 웅성웅성. 아, 나왔다. 에반, 나 화장실 진짜 급해. 나도 급해, 나도 급해. 내가 더 급하니까 내가 먼저 가면 안 될까? 아, 무슨 소리야. 아이, 그래. 너 먼저 가. 자, 자리 바꿔줄게. 나왔다. 으아! 이런 물을 안 내리고 가면 어떡해! 이야! 변신해버렸네. 우리 이대로 화장실을 갈까? 나나나나나. 다 비켜! 안녕! 노바! 안녕! 에반! 우리만의 인사법으로 인사를 할까? 쿵, 쿵, 예! 파, 파, 슝! 이히, 나나나나나. 노바한테 똥침 넣어야지. 똥침! 아! 에반, 너! 아, 경치 좋다. 히히히, 노바가 또 나한테 뒤를 보였군. 똥침! 아, 누구야? 과자 먹으러 가야지. 뭐 먹지? 어? 노바다? 히히히. 똥침! 아! 이야, 바다다. 이야, 바다다. 멋있다. 슉. 기필코 오늘의 똥찜은 내가 넣겠어. 슬금슬금 슬금슬금. 어? 슬금슬금. 이야! 오잉? 뭐야, 노바! 너 때문에 변신했잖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펜토킹의 마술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마술은 바로바로 분리 마술! 저의 조수 에반 프라임을 모시겠습니다.
이 에반 프라임을 제가
분리 마술로 상체 하체를 분리시켜 보겠습니다. 자, 에반 프라임 상자 안에 들어가! 슝! 이 상자 안에 들어가게 되면
수리수리 마술이야!
슝! 세상에 세상에, 저렇게 어떻게 상체랑 하체랑 멀리 떨어질 수 있게 된 거지?
야, 저거 상자 안에 다 트릭이 있는 거야, 트릭이. 저거 다 속임수야, 속임수.
야, 그래도 어떻게 저렇게 멀리 떨어지냐고. 너무 징그러. 진짜로 떨어진 거 아니야? 에이, 저런 거 믿냐? 바보야, 바보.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상자야!
파! 뭐야, 진짜 분리됐잖아! 야! 친구들, 오늘은 카봇에 나오는 에반 프라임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꾹, 구독도 꾹, 헬로카봇도 많이 봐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냐!